나솔사계 미스터 김이 여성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고백했다. 지난 이십구일 오후 방송된 이너 에스비에스 플러스 예능 프로그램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에는 솔로 민박에 입성한 솔로 남녀들의 이야기가 계속됐다. 이날 미스터 김과 영숙은 데이트에 나섰다. 그는 영숙에게 외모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있다라며 외모를 칭찬했다. 미스터 김은 어제 햇빛이 쫙 비추는데 푸른빛이 나더라. 그래서 어우 예쁘다 생각했다라고 말했다. 계속해서 미스터 김은 영숙에게 부담스러운 외모다. 과하게 예쁘면 부담이 된다라고 플러팅을 했다. 이어 내가 사는 곳이 대전이다. 최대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볼 수 없는데 그 정도면 괜찮나. 일주일에 한 번이어도 괜찮나. 라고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다. 데이트가 끝난 뒤 영숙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미스터 김과 데이트를 마치고 호감도가 커졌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미래를 그리고 있다. 아, 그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과연 어떤 모습일까? 생각도 해봤다라고 밝혔다. 이후 미스터 박이 화장실을 가며 자리를 비운 사이 미스터 김은 영자와 단둘이 대화를 나누었다. 영자가 미스터 김에게 눈이 높냐라고 묻자 미스터 김은 누굴 소개해준다고 한다. 사진을 봤는데 되게 예쁘다. 제 경험상 이렇게 예쁜 사람이 짝이 없어서 나한테까지 턴이 올 정도라고 뭐가 있다라고 말했다. 이에 영자는 저랑 영숙 언니, 현숙 언니도 겉으로는 멀쩡하다라고 반응했다. 그러자 미스터 김은 그분들을 제가 부정적으로 봤다기보다 훌륭한 분들만 있어서 놀랐다. 저 나이인데 저렇게 훌륭한 분들이 아직도 짝이 없다고 뭐가 있을 거다라고 확정했다. 일단 본인들이 눈이 높다. 내가 거기에 충족되지 않으면 내 딴에 최대한 노력을 해도 나한테 그 기회가 오는 건 쉽지가 않다라고 고백했다. 그런가 하면 이날 영자는 연애관에 대한 변화를 말하기도 했다. 영자는 저는 서른다섯 살까지만 해도 돌싱은 절대 안 된다는 입장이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그는 근데 서른아홉 살이 되니까 아이 없는 돌싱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또래 친구들 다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털어놨다. 다만 영자는 눈이 높다, 낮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마냥 눈이 높은 거라면 굳이 낮춰서 가면서까지 결혼을 해야 하나 싶기도 하다. 결혼 떠나서 혼자 노후를 준비하자는 생각이다라고 소신을 덧붙였다.